내가 맨날 술 먹고 방송하지 마라 뭐랬는데.
드디어 음주 방송합니다. 일단 순대 soccer kick 한 대 때려도 돼요.
<laughs> 아니야.
예. 그러면은 혹시 뭐 모아이 선수나 2등, 3등 랭킹 있는 선수랑 싸울 생각이 있는지.
나는 아예 생각조차도 없었지.
그 정도로 out of 안중이다.
사커킥을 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잠깐 망설인 건 진짜다.
<laughs> 망설이시는 분 soccer kick을 맞으니까 제 기억이 날아가더라고요.
네.
야인 어딨어? 무릎 핑계 대는 병신 새끼 그러면서 막.
아 진짜 그걸 대놓고 그렇게 얘기한다고.
예, 그냥 뭐.
메인 모델 뺏길 것 같다.
보고 있으니까.
보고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삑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대구에 와 있거든요. 예, 대구 진짜 오랜만인데 야 많이 바뀌네. 오늘 대구까지 내가 뭐 하려고 여기까지 왔냐면은 별로 안 친한데 뭐 최근에 좀 많이 싸운 예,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는 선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예, 아마 삑TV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하실 분 같고요. 사실 안 친합니다. 좀 안 친한데 오늘 좀 친해져 보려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예, 다 같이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대구에 찾아온 선수는 예, 짜잔,
안녕하십니까.
광남 광녀 선수를 보러 왔습니다. 사실 우리 별로 안 친했는데 싸우면서 좀 친해진 것 같아요. 오늘 일단은 제가 식사도 같이 이렇게 함께 할 겸.
저희 순대 입맛이 좀 까다롭거든요. 한번 먹어보고 제대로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네.
솔직한 평가 해야겠네.
네.
근데 잠깐만, 이게 순대가 진짜 맛있어. 억수로 맛은 있는데 모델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예. 일단 순대 soccer kick 한 대 때려도 돼요.
<laughs> 아니야.
예.
한우, 스지, 곱창, 우육, 순대, 전골, 이걸 제가 항상 자주 많이 먹거든요.
오.
요거를 일단은 괜찮죠?
예, 예, 예.
아니요, 전 다 잘 먹습니다.
다 먹죠. 일단 요거부터 빨리 주문하고.
그 1인분이에요.
아, 1인, 형님, 저희 3명이서 1인분만 사주시는 겁니까? <laughs> 아버지가 뭐 사주신다 해가지고 지갑 거덜내러 왔는데, 아니, 뭐 3명이서 1인분 먹고 가라 하면은, 자기 우리 뭐, 자기 우리 옆,
아, 이러려고 부르신 거였어요?
제가 좀 여러분 이렇게 한 번씩 좀 이렇게 띨띨한 짓을 합니다.
노리신 거 아니시죠?
아닙니다. 이건 진짜 노린 거 아닙니다. 제가 아직 말을 안 놨어요.
저는 말 편하게 하라고 한 9번 정도 얘기한 것 같아요.
그것도 세알리고 있었나. 와,
드디어 이제 9번 만에.
편하게 할게.
아, 예, 형님.
한 잔 받아있어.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처음으로 술도 이렇게 올려보고. 아, 말 놓기로 했는데 참 안 되노, 이게.
자, 9번 놓으라고 했지만은 1차 또 실패했습니다. 이제 10번 되겠습니다. 말 놓으십시오, 형님.
알겠다. 이제 진짜, 진짜 이제 말 놓을게.
와.
야, 아니 크기가 3인분 맞아요. 5인분 같은데. 정성순대가 이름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 메인도 그렇고 진짜 정성스럽게 잘 나온다.
내보다 더 잘 띄우는데. 내 잘리고 네가 메인. <laughs>
정성순대 혹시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일단 한잔 하시죠.
한잔하고 속에 있는 말 좀 털어내갖고.
아,
내가 맨날 술 먹고 방송하지 마라 뭐랬는데, 네, 이 경기가 나도 그런 경기를 진짜 하고 싶었거든.
드디어 음주 방송합니다. 모든 파이터들의 하고 싶은 경기가 아닐까요?
맞아.
근데 이것도 솔직히 진짜 WWE처럼 맞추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가 근데 진짜 그거는 좀 진짜다. 사커킥을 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잠깐 망설인 건 진짜다.
<laughs> 망설이시는 분 사커킥을 맞으니까 예, 뭐 제 기억이 날아가더라고요.
네.
뭔가 사커킥에 저주를 받았지 않나.
아, 맞다.
제가 사커킥으로 이제 챔피언이 됐거든요. 찬스를 보내면서 흑하면서 이제 아오이진한테 사커킥 3방 맞고 기절해. 오찬이랑 했을 때도 크게는 안 맞았지만 또 사커킥 2대 정도 맞았거든요.
네.
하고 이번에 형님이 이제 뭐 무지성으로 이제 죽어뿌락 하면서 해가지고, 예. 제가 진짜 블랙컴뱃에서 사커킥을 가장 많이 맞은 남자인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댓글에 그런 말 있더라. 이제 뭐 건강이 걱정이 된다. 뭐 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약간 블랙아웃 온 것은 있지만은 아오이진 때처럼 완전 기억이 10분간 날아가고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예, 데미지에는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참고로 해서 저는 좀 안 맞을 수 있도록.
다음 혹시 경기 예상하는 거는 바로 다음 넘버링 뛰고 싶으신 건가요? 아니면 좀 쉬고 싶으신지?
저는 바로 싸우고 싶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이제 어필을 한 게 이제 타이틀전을 달라.
아, 예. 그 챔피언인 시라소니가 지금 예, 손 골절을 당했더라고요.
그렇더라고.
아마 다음 넘버링에는 챔피언이 바로 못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은 혹시 뭐 모아이 선수나 뭐 아니면 지금 뭐 2등, 3등 랭킹 있는 선수랑 싸울 생각이 있는지.
그렇지. 예. 이제는 이제 그대보다 위에 있는 선수라면 두 명인데, 손호찬 선수도 있지만 그분은 다른 사람을 어필을 해봤단 말이지.
아, 그 락스톤.
예, 저그 둘이서 막 치고받고 싸우고 있더만 벌써.
아니 주구들이 극하고 있다가 갑자기 형님 갑자기 그 내 이름 꺼내면서 형님 그 뭐 도발해가지고 뭐 대도 안 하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락스톤이 더 열받았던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나는 갑자기 누가 내를 태그를 하길래 나는 이게 뭔 거랬지. <clears throat>
그 정도로 out of 안중이다. 이 새끼를 뭐고 이거.
뭐 그런 거보다는 생각도 안 했던 거지. 나는 아예 생각조차도 없었지.
ㄱㄴ 형님이 그랬잖아요. 오찬이는 참 말을 믿기 잘한다고.
아, 믿게 한다고.
예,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오찬이가.
예. 손호찬 그 선수가 내한테 그러는 게 아니고 이제 너끼리 이렇게 좀 뭐가 더 많을 것 같은데.
이번에 시합 하는 거 보면은 잘하긴 한데, 예. 그냥 뭐, 예, 뭐 그냥 그렇습니다.
그때도 왜 손호찬하고 싸울 때 무릎이 아픈 상태로 싸웠다 이가.
그때는 그냥 무릎이 거의 없었죠. 시합하기 전에 MRI를 찍으면은 십자인대랑 다 끊어졌다 하면은 진짜 경기를 취소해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병원을 가서 주사는 맞았지만 MRI 같은 건 찍지는 않았거든요. 끝나고 찍어보니까 뭐 연골 다 찢어져 있고 십자인대도 100% 다 끊겨져 있고 뭐 그런 상태였더라고요. 하지만은 뭐 그거를 핑계 대진 않습니다.
그렇지. 그런 거 핑계를 안 되잖아.
이번에 철심 빼면서 절제도 하고 철심도 뺐기 때문에 이제 연말이나 아니면 좀 늦으면 내년 초에는 진짜 100% 무릎 회복돼가지고 그때는 확실하게 진짜 옛날 광남으로 돌아올 거예요. 그때는 아버지도 뭐 이제 좀 긴장하셔야 될 거예요. 예.
아, 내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네. <clears throat> 그래 두드려 패고 갑자기 그 위에서 마 야인 듣고 보고 있나 알아서.
갑자기 또 제가 또 옛날에 누구처럼 누구 이기고 케이지에 올라가지고 야인 어딨어 하면서 막 그럴 수도 있어요.
일단 밥 먹고 우리 오늘은 좀 친해지기로 했다 이가.
아, 맞죠. 오늘은 갑자기 예, 또 그냥 시합 얘기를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또 예.
미디어데이 때 이럴 때 할 때 내 미워서 그런 거 아닌가 니 알지?
예. 일면식도 없는데 미워가지고 그랬겠습니까? <laughs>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난 듣고 싶었던 게 내가 기억하는 이제 광남 선수의 어떤 모습은 좀 예의 바르고 좀 이렇게 말도 좀 이렇게 좀 정제돼서 하고 어느 순간에 이제 좀 흑화돼 갖고 뭐 아 병신 새끼가 막 이런 하더라고. 약간 좀 어그로를 끌려고 일부러 저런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사실 제가 봐도 좀 비호감이긴 했어요. 아우, 뭐 저런 병신 같은 놈이다, 이놈 하면서. 저런 새끼가 싸움도 하나 하면서. 예.
본인도 그렇게 바뀌게 된 어떤 계기나 이런 게 있을까 아닌가 나 한번 들어보고 싶어.
이제 그냥 무릎 수술하면서 쉬다 보니까 쉬면서 저를 계속 봤어요. 제 자신을 모니터링 하면서. 제가 쉬면은 완전히 대중들한테 이제 사라지는 거니까 대중들한테 뭘 보여주고 싶은데 제가 시합으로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무릎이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좀 조금씩 라방을 시작해 보다가 보니까 처음에는 진짜 시청자 막 20명, 30명 이렇게 많이 없었는데 막 들어와가지고 악플을 막 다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무릎 핑계 대는 병신 새끼 그러면서 막 네, 그냥 더 심하게 얘기하는 분도 많았거든요.
아 진짜 그걸 대놓고 그렇게 얘기한다고? 아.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좀 차단하면서 좀 쌍욕을 한 번씩 갈겼죠. 하니까 좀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 내가 좀 이런 반응을 하니까 좋아해 주시는구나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으면서 방송을 시작하니까 <laughs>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다음에는 어떻게 나가야 될지 그냥 고민 중이에요. 본의가 아닌데 시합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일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그거는 야인 형님이 워낙 이미지가 좋았으니까 방금 이렇게 얘기한 것 뿐이지 이름은 거론 안 하겠지만은 저랑 랭킹 근처에 있는 선수들 예, 내가 니들한테 본의가 아니게 그렇게 얘기한다고는 생각하지 마. 난 진심일 수도 있어.
저랑은 다른 어떤 캐릭터를 추구하고 있는 선수들을 아까 언급했던 코리안 갱스터 형님하고 이제 광남 선수하고를 제가 한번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었거든요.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거라. 선수들마다 다 색깔이 다르니까 볼 재미가 나잖아, 블랙컴뱃이.
예, 맞아요.
모두가 니같이 하고 모두가 내같이 하면 재미없거든.
맞아요. 다 통일되면 재미없고. 와, 편백찜도 같다. 와, 이거 편백찜이랑 와 순대전골 둘 다 맛있겠다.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어이, 손 괜찮아요. <laughs>
아, 그 사실
팍팍팍 끝놈을 손에 부었다.
카메라만 없었으면 내가 아! <laughs> 맛있게 돼 있어.
아, 잘 먹겠습니다. 오,
아, 근데 순대 한 입 먹었는데 완전 알찬 맛이에요.
와, 국물 미쳤다 진짜. 아, 순대부터 먹을까?
순대 먹어봐. 완전.
좀 뜨거워갖고.
찍어가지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여기 소스 찍어서 먹을게요.
와, 진짜 이게 소스, 아, 이게 진짜 찐이다. 이거랑 순대랑 진짜 잘 맞아요.
메인 모델 뺏길 것 같다.
정성순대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보고 있으니까 아, 너무 맛있네요.
아, 진짜 맛있다. 아, 형님 주량 약하십니까?
아니, 그리고 또 방송이고 이러니까.
아, 많이 먹지는 못하고, 예.
니는 술 좀 먹을 것 같다. 소주 한 두세 병 먹지 그래도.
그 정도는, 예.
저는 또 좀 주량이 특이해갖고 소주를 잘 못 먹어요.
주량이 특이해요. 맥주파예요.
아니 그것도 아니고 난 좀 독한 거 막 꼬랑주 이런 거.
아, 저도 사실 뭐 돈이 없어서 소주, 맥주 먹지, 돈만 있으면은 또 그 위스키.
<laughs> 아, 위스키는 나도 안 먹고.
이분이 비싼 술 장인이거든요.
아, 진짜로.
돈 주고 비싼 술 사두셨는데 그 남기고 가기가 아까워가지고.
예전에 시합 끝나고 그 스폰해 주시는 분이 돔페리뇽 6병 사주셨거든요.
아, 진짜?
혼자 다 마셨어요.
아까워가지고 그 뭐 사주셨는데 버리고 갈 수는 없으니까.
이 한 명 바로 원샷 했잖아.
너무 맛있어. 아버지한테.
아들이 또 아버지한테 쌈 한번 올리겠습니다. 생 양파에다가 순대, 이렇게 쌈장 좀 찍어가지고, 나도 손에 쌈장을 묻혔네.
손가락까지 쪽쪽 빨아먹게.
아! <laughs> 아, 자.
아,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선플 댓글.
이거는 저기 재수 씨가
아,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광남, 얘 왜 기절 안 하지? 야인, 얘 왜 기절 안 하지? 유일하게 승리와 패배가 상관없는 경기.
얘 왜 기절 안 하지 있잖아요. 그런 생각했어요.
했던 것 같아요.
아, 했던 것 같아요.
1라운드에서는 아, 솔직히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아, 끝났다 이런 생각 솔직히 했었고, 예, 내가 여기 어킹 맞기 전까지는 어킹 맞고 나서는 아쭈 이런 생각도 했었고, 왜 기절을 안 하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어킥 때리고 일어나서 제가 한번 러시 들어갈 때도 있었잖아요.
예.
처음에는 뭐 이제 그땐 제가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랬는데 1분인가 1분 30초 남겼을 때 같이 라이트 때리다 형이 한번 휘청한 적 있잖아요.
예.
극하고 내가 들어갔을 때도 그렇고 저도 제 주먹이 형 얼굴에 좀 정타가 들어간 적이 있었잖아요. 보통 제가 시합을 하면은 그렇게 하면서 이제 꺾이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형님은 맞자마자 한 2초, 3초 휘까닥했다 바로 회복하고 그 정신력이 진짜, 와, 저는 처음 봤습니다.
예, 안 꺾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보면 다 칭찬밖에 없거든요. 진짜 명경기다. 유일하게 승패 상관없지. 진짜 몇진 경기 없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또 제가 여기 오면서 발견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발견한 게 있는데 저건 뭐예요?
아, 나 무섭다. 나 이상한 거 나올까 봐. 어떤 거예요?
전기 충격기 있던데.
저거, 저 꼭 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저 무섭단 말이야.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제가 사실 군대 통신병 나왔는데 예, 이등병 때 전기 찌짐이 공격 많이 당했거든요. 아, 야, 진짜 전기는 무서워하는데. 오씨. 아니, 그걸 왜 들고 와?
자기야, 보고 있나?
아무개 보고 있나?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면 바로 블랙컴뱃을 버린다?
와, 씨. <laughs>